조창인 작가는 이 책의 개정판을 열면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세월이 흘러도 이 땅의 아버지들은 여전히 가시고기입니다. 소설 가시고기는 아빠와 아들 다옴이의 시점에서 대화라도 하듯 번갈아가며 진행되는 소설입니다. 아빠는 아내와 이혼 후 백혈병에 걸린 아들 다옴이를 혼자 키우고 있습니다. 다옴이는 담배를 싫어하지만 세상에서 아빠를 제일 사랑하니 담배쯤은 참아야 한다고 생각할 정도로 어른스럽습니다. 재입원한 이후 골수 채취를 세 번이나 겪은 아이를 위해 아빠는 아무것도 대신해줄 수가 없다는 사실과 속수무책으로 아이의 고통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자신에 대해 절망합니다. 사실 아빠는 다옴이와 비슷한 나이대였을 때도 이미 큰 아픔을 겪고 자랐습니다. 강원도의 탄광촌에서 사고로 다섯 명 중 유일한 생존자였지만 다리를 잃고 플라스틱 의족을 얻은 그의 아버지와 그런 아버지를 대신해 생계를 꾸려나가려 보따리 상인을 자처하던 어머니가 첫 기차를 타고 떠난 후 돌아오지 않은 불행했던 시절. 아버지는 의족 대신 광업소의 소장에게 칼을 휘둘렀고 이 년간 콩밥을 먹고 돌아와야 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그간 지내던 친척집을 나와 자장면집으로 향한 어릴 적의 아빠는 마음껏 행복을 만끽합니다. 자장면이 줄어드는 것이 안타까워 자주 젓가락질을 하기 힘들 정도로요. 그때였습니다. 잘 먹었느냐 묻던 아버지가 좁쌀 크기의 알약을 한 움큼 쥐어주며 소화제를 먹자고 합니다. 어린 아빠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쥐약이라는 것을요. 아빠는 죽기 싫다며 쥐약이라는 걸 알고 있다고 말했고 다음날 그의 아버지는 하는 수 없이 어린 아들을 파출소 앞에 두고 지폐 몇 장을 쥐어준 채 떠났습니다. 그렇게 아빠는 혼자의 힘으로 아둥바둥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훗날 자신도 아버지가 되었죠. 그런데 불행이 또 한 번 아빠를 덮친 겁니다. 아이가 그의 구심점이었다. 태양을 중심으로 도는 태양계의 행성이 바로 그의 삶이었다. 만일 아이를 잃게 된다면 원심력에 의해 세상 밖으로 튕겨져 버리리라. 살아야 할 숱한 이유들 대부분을 잃어버린 채 세상 속에 뒤섞여 웃고 떠들고 노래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쥐약을 손에 쥐어주던 아버지와 아이의 고통을 속수무책 지켜볼 뿐인 자신의 거리가 얼마쯤 될까? 오랫동안 투병 중인 어린 자식을 지켜보아야 하는 부모란 누구든지 소리내지 않고 우는 법을 알고 있었다.
아빠는 혼자서 아이의 병수발에 프리랜서 작가를 겸하고 있었기 때문에 병원비가 밀리는 건 당연합니다. 오늘도 아빠는 원무과 손계장에게 허리를 굽히죠. 다움이의 병원비를 벌기 위해 아빠는 내키지 않는, 아니 평소에는 불법이라고까지 여길 법한 대필 작가도 자처하고 친구에게도 기꺼이 머리를 숙입니다. 그렇지만 돈을 구하지는 못하죠. 게다가 아이의 백혈병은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았고 아이의 주치의는 골수이식을 제안합니다. 지금보다 더 비싼 치료비. 아직 밀린 병원비조차 감당을 못하고 손계장으로부터 치료 중단에 대한 결정까지 전달받습니다. 아빠를 짝사랑하던 후배 여진이에게서 그간 받지 못한 자서전 대필료를 전달받고 시집에 빠져있던 대학 시절 공사판까지 전전하며 사모았던 시집들을 친구에게 팔아 밀린 병원비를 정산한 날 아빠는 민가장으로부터 전달받습니다. 골수 이식을 위한 조직 적합성 항원의 최종 일치자가 없다는 사실을요. 결국 아빠는 다움이를 퇴원시키겠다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기약 없는 싸움으로 다움이도 아빠도 지쳐가고만 있었거든요. 병원 밖으로 나가 아이에게 단 하루라도 행복한 삶을 선물하고 싶었거든요. 퇴원을 앞둔 어느 날 아빠는 신문에서 잘 나가고 있는 다움이 엄마의 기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다움이에게 엄마를 보여주어야겠다고 다짐해요. 다움이 엄마는 부잣집 딸이었는데 가난한 아빠를 만난 후 가난에 대해 이해하지 못했고 아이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발목 잡혔다고 생각해 늘 다움이에게 푸념을 늘어놓다가 떠난 사람입니다. 아내를 만나기 위해 찾아간 전시회. 아내는 새로운 남편과 나타나 그를 조롱하듯 쏘아붙입니다. 그런 아내에게 아빠는 그동안 전하지 못했던 다움이의 상태를 전하고 다움이를 만나달라고 부탁합니다. 아빠는 다움이와 약속한 퇴원 날짜보다 이틀이나 더 미루며 기다리지만 엄마는 결국 나타나질 않습니다. 퇴원 직후 다움이와 아빠는 서점에도 들렀는데요. 여기서 다움이는 친구에게 들었던 드래곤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빠는 마흔두 권이나 되는 만화책을 사주며 이렇게 말하죠. 어떤 책이든 읽고 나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된다면 괜찮은 책이다. 대신 아빠와 약속해야 한다. 하루에 한 권씩만 읽기로.
여기서 아빠는 다움이가 최소한 사십이 일만이라도 살아주길 간절히 바라고 바랬을 거예요. 다움이가 드래곤볼을 일곱 권째 읽던 날 어떤 할아버지를 만나죠. 그 할아버지는 첩첩산중에 살고 있었는데 그 할아버지가 다움이의 상태를 알아보시고 아빠와 다움이가 함께 지낼 방을 하나 내줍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그간 밥 더 달라는 말을 해본 적이 없던 아이가 밥 두 공기를 뚝딱 해치우는가 하면 피노인이 끓여주는 사골 국물을 먹고 팔다리의 통증을 호소하지도 구토, 설사, 발열, 경련, 출혈 등의 증세를 보이지도 않았죠. 얼굴이 뽀얗게 살이 오르기도 했답니다. 사실 피노인이 끓여준 사골 국물은 아빠와 피노인이 산에서 약초나 버섯을 찾다가 발견한 노루뼈로 고운 건데요. 아빠는 가지런히 놓여있는 동물의 뼈를 보며 죽을 자리를 찾아가 조용히 죽음을 맞이했다고 생각하며 쓸쓸해하는 반면 피노인은 다른 짐승에 해입지 않고 살이 그대로 뼈에 삭아내린 것으로 보아 상품이라며 간절통의 직효라고 그 뼈를 모아 다오미에게 사골 국물을 내어 먹였던 거였죠. 저는 여기서도 같은 상황에 놓여 있지만 희망을 끌어안고 있는 피노인과 절망을 끌어안고 있는 아빠가 대비되어 느껴졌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아이의 죽음을 기다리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던 아빠는 다오미가 호전되고 있다는 사실에 감격해 피노인이 그랬던 것처럼 산에서 약이 될 만한 모든 것을 찾아 헤맸고 닥치는 대로 아이에게 먹입니다. 드래곤볼 마흔두 권만이라도 읽어주길 바랬던 처음과 달리 어느새 한 달이 훌쩍 흘러갔습니다. 그 사이 다오미는 삼십 분간 걸어서 내려가야만 갈 수 있는 폐교에도 갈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해졌습니다. 다오미가 한 번도 성공한 적 없었던 철봉에 매달리는 것마저 성공했을 때 아빠는 감격의 눈물을 흘립니다. 하지만 절망은 언제나 큰 기쁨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오죠. 병원을 벗어난 지 삼십육 일 만에 다오미는 다시 병원 중환자실로 돌아왔습니다. 아빠는 믿고 싶지 않지만 다오미의 백혈병이 재발한 거예요. 아니, 처음부터 치료된 적 없이 지독한 항암제로 잠시 잠재워 놓았을 뿐이었죠. 병원을 나서기 전보다 다오미의 백혈병은 더 심해졌습니다. 그는 아이가 사경을 헤매는 동안 병원 안에 마련된 교회로 들어가 하나님께 따져 묻습니다. 하나님, 그래요. 나는 당신을 모릅니다. 당신에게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아이는 당신을 알고 있습니다. 밥상 앞에서 어김없이 기도합니다. 잠들기 전에도 기도를 잊는 법이 없습니다. 아이의 생각 속에 당신이 있습니다. 이제 아이의 믿음이 옳았기를 바랍니다.
아들의 믿음과 아버지의 간절함으로 당신에게 말합니다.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믿음 없는 자에게 대가를 요구한다면 차라리 내 목숨을 걷어가십시오. 부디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아이가 깨어나기를 손꼽아 기다린 어느 날 다음이는 깨어났습니다. 하지만 말을 할 수 없었고 눈도 잘 안 보이게 됐죠. 백혈암세포가 중추신경계까지 전이된 상태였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도 아빠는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사라꼴로 돌아가는 것 외에는 없다고 생각하고 퇴원을 준비합니다. 서울에서 떠날 때 갖고 있던 돈도 응급실에 중환자실을 오간 덕분에 이미 바닥이 났죠. 그는 다시 이후의 치료비가 까마득했습니다. 인연이 있는 모든 이들의 얼굴을 떠올리고 마지막으로 여진이를 생각해냅니다. 그런데 여진이에게서 전해들은 것은 뜻밖의 다음이 엄마 소식이었죠. 아빠와 연락이 닿도록 도와달라고 찾아가고 전화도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아빠는 다음이와 엄마를 만나게 해주는 것을 포기한 상태입니다. 아이에게 당혹감과 혼란, 그리고 과거의 상처만 되짚어주는 꼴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다시 다음이의 시점으로 넘어갑니다. 내가 무척 아끼는 어린이 과학백과가 있답니다. 열두 권 중에서 제팔 권이 민물고기 편이에요. 거기에 가시고기라는 조그만 물고기가 나오죠. 가시고기는 참 이상한 물고기예요. 엄마 가시고기는 알들을 낳은 후엔 어디론가 달아나 버려요. 알들이야 어찌됐든 상관없다는 듯이요. 아빠 가시고기가 혼자 남아 돌보죠. 알들을 먹으려고 달려드는 다른 물고기들과 목숨을 걸고 싸운답니다. 먹지도 잠을 자지도 않은 채 열심히 지켜내죠. 아빠 가시고기 덕분에 새끼들이 무사히 알에서 깨어납니다. 아빠 가시고기는 그만 죽고 말아요. 새끼들은 아빠 가시고기의 살을 뜯어먹고 무럭무럭 자랍니다. 결국 아빠 가시고기는 뼈만 남게 됩니다. 아빠 가시고기는 왜 죽어버리는 걸까요? 책에는 설명이 나와 있지 않아요. 하지만 뻔한 거 아니겠어요? 새끼 가시고기들을 지켜주기 위해 너무 힘을 뺀 탓이겠죠. 가시고기는 언제나 아빠를 생각나게 만듭니다. 내 마음속에는 슬픔이 뭉게구름처럼 피어올라요. 아, 가시고기 우리 아빠. 여기서 티엠아이를 드리자면 이 소설의 모티브가 된 가시고기에 대해 알아보니 정말로 부성애가 강하기로 유명한 물고기더라고요. 수컷 가시고기는 산란 후 떠나버리는 암컷을 대신해 먹지도 자지도 않고 십오 일가량 알들을 돌봅니다. 그동안 다가오는 암컷들은 모두 쫓아버리고 적들에게도 뾰족한 가시를 세워 알들을 지켜내죠.
그렇게 알들이 깨어나 치어가 된 지 약 오 일이 지나면 아빠 가시고기는 숨을 다하고 죽어버립니다. 새끼들에게 자신의 삶마저도 내어주죠. 다움이는 꿈인 줄 알지만 실제로 엄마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하지만 자신을 버리고 떠난 엄마를 달가워하진 않습니다. 이에 엄마는 아빠에게 원망의 말들을 쏟아내죠. 그리고 아내와 그녀의 새로운 남편에게서 전해 듣습니다. 일본 골수협회에서 아이와 조직 적합성 항원이 일치하는 공여자를 찾았다는 것을요. 그 즉시 다움이는 원래 있던 서울의 병원으로 옮겨지죠. 여기서 아빠는 다시 돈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까지 들어갔던 액수와는 차원이 다른 이식 비용이 필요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빠는 내키지는 않았지만 우선 아이를 살리기 위해 시한부 삶의 아들을 둔 자신의 처지에 대한 시집을 내기로 결정합니다. 인세보다 더 받기 위해 매절계약으로서 말이지요. 하지만 그것도 예치금의 절반밖에 안 되는 돈입니다. 예치금을 입금해야 하는데 홍 사장은 입금을 차일피일 미루고 아빠는 또 원무과 송계장에게 굽신거려야 하는 신세가 됩니다. 여기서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알고 보니 송계장이 아빠와 같은 해병대 출신으로 아빠의 까마득한 후배였던 건데요. 그걸 알게 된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역전됩니다. 한 기수만 높아도 곧바로 하나님과 동기동창으로 알아보시는 해병대. 제대 후 수십 년이 지나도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임을 이마에 표적처럼 달고 사는 무시무시한 결집력. 해병대 출신이라는 사실만으로 첫 대면에서부터 상하가 명확히 구분되는 기이한 추억의 집단. 그렇게 아빠를 못 잡아먹어 안달이던 송계장은 아빠가 까마득한 해병대 선배임을 알고부터 아빠의 보증을 서겠다고까지 자처합니다. 그 사이 엄마는 밀린 치료비에 대해 알게 되었고 아빠에게서 아이를 빼앗으려 하죠. 아빠의 거부 의사에도 불구하고 법적 조치까지 강구하겠다고 말이지요. 그리고 마음이 변하면 연락하라는 쪽지 한 장만 남겨놓은 채 다시 프랑스로 떠납니다. 송계장의 보증에도 불구하고 아빠는 결국 예치금을 입금하지 못합니다. 이에 송계장은 오해하지 말라며 자신의 사촌형이 아이 수술비가 필요해 병원에서 음성적으로 이루어지는 장기 매매를 하고 아이의 수술비를 해결했다는 이야기를 전달해줍니다. 그리고 아빠는 결심하죠. 콩팥 하나를 떼어낸데도 정상적인 삶에 지장을 주지 않는 창조주가 인간의 몸뚱이에 허락한 유일한 여유분, 그것으로 아이를 살릴 수 있다면. 하지만 신의 장난처럼 아빠는 장기 매매를 위한 검사에서 자신의 간암 판정을 받게 됩니다. 다행히도 수술만 하면 목숨을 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치료의 골든타임이었던 것이죠.
아빠는 자신의 엑스레이 결과지를 들고 아이의 주치의인 민과장을 찾아갑니다. 간암이란 게 워낙 흉물스럽게 짝이 없습니다. 뭐랄까, 시치미를 뚝 떼고 있다가 들통나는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마술을 드러낸다고 할까요? 그래서들 간을 침묵의 장기라고 하죠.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종합검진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수술을 받지 않으면 아빠는 앞으로 육 개월의 시한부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아빠는 아이의 수술비를 위해 자신의 수술을 포기하죠. 육 개월, 아이의 골수 이식과 회복 단계까지의 시간이 삼 개월. 최악의 경우는 아니었다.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었다. 아빠는 장기 매매가 실패하자 항암제를 개발한 제약회사의 임상시험에 참여하게 됩니다. 임상시험의 대가는 아이의 이식 수술비와 치료비를 하고도 남을 만큼 큰 금액이었거든요. 하지만 문제되는 조항이 있습니다. 시험 중에는 수술을 받지도 다른 약물을 투여받지도 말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수술이 필요한 순간이 오더라도 수술을 받지 않아야 한다는 것은 이 약이 아빠에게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면 아빠는 죽는 수밖에 없다는 말이 됩니다. 그와 아이가 시소의 이편과 저편으로 나뉘어 앉아있는 기분이었다. 어느 한쪽이 올라가는 순간 다른 한쪽은 내려올 수밖에 없는 선택이었다. 그러나 선택은 너무나 자명했다. 아이의 치료비만, 아이의 완치만 머릿속에 떠올리고 달려가면 충분했다. 기적이란 단 한 번밖에 오지 않는 것이다. 함부로 욕심내지 말아야 한다. 지금은 아이의 몫으로 충분하다. 아이에게 다가온 기적을 온전히 지켜주기 위해선 감히 딴 생각을 품어서도 안 된다. 그렇게 아빠의 소원대로 다오미의 골수 이식 수술은 성공적으로 마칩니다. 그리고 이식 후 십오 일쯤 되었을 때 드디어 골수가 제대로 생착되었음을 확인하죠. 이제 아빠는 아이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죽을 날만 기다려야 하는 신세가 됐죠. 더 이상 다오미를 돌볼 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아빠는 프랑스에 있는 다오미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아이를 맡아달라고 합니다. 아버지, 잘 지내시나요? 뜻밖의 말이 그의 입에서 흘러나왔다. 아들을 파출소 앞에 남겨놓고 절름거리며 멀어지던 아버지의 심정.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어도 완벽하게 용서할 수는 있을 듯 했다. 아버지로선 당신의 말대로 어쩔 수 없었으리라. 아이를 남겨두고 멀어져야 하는 지금의 그처럼. 아빠는 이제 다오미와의 이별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오미가 아빠가 없는 곳에서 미움받지 않고 그간 미워했던 엄마와의 애착을 형성할 수 있도록 정을 끊어낼 차례가 된 거죠.
아빠가 다옴이를 데리고 사락골로 갔지. 왜 그랬을까? 그때 아빠는 다옴이가 살 수 없다고 생각했어. 널 포기했다. 하지만 엄마가 방법을 찾아냈지. 다옴이가 병을 이겨낸 건 순전히 엄마 덕분이야. 엄마와 만나면 지난번처럼 실망시켜선 안 돼. 엄마한테 친절해야 한다. 엄마가 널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엄마를 사랑해라. 그리고 앞으로는 엄마와 살아라. 그런 아빠의 말을 믿고 싶지도 듣고 싶지도 않은 다옴이는 이 모든 게 꿈이라 여기고 꿈에서 깨기 위해 악을 씁니다. 그냥 팍 죽어버릴 걸 그랬어. 미도리 누나가 왜 나한테 골수를 줬는지 모르겠어. 아빠가 날 떠보려고 괜히 하는 말인지도 몰라요. 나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 싶어서 일부러 심통을 부리고 있는지도요. 아빠, 사랑해. 아주 많이. 나한테는 아빠만 있으면 돼. 힘든 건 다 지나갔잖아. 좋은 일만 생길 거라면서 왜 그래? 아빠는 아빠 일을 하면 돼. 앞으로 내 일은 알아서 척척할 수 있어. 귀찮게 하지 않을게. 말도 잘 듣고 신경질도 안 부리고 아프지도 않고 엄마가 와도 지난번처럼 엄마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친절하게 말할게. 그러니까 날 엄마한테 아주 보내지 마. 약속. 그리고 다음이를 데려가기 위해 엄마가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보고 싶었어요. 아이는 그렇게 말해 아내를 감격케 했다. 그는 벽에 이마를 짓지으며 통곡이라도 하고픈 심정이었다. 엄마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으로 아빠의 생각을 바꿔놓으리라는 아이의 믿음을 도대체 어쩌란 말인가. 죽음, 그 자체는 두렵지 않았다. 그러나 막막한 세상 가운데 아이를 두고 떠나야 한다는 사실이 사무치도록 두려웠다. 아이에게 이별의 이유조차 제대로 될 수 없는 게 서럽고 안쓰러웠다. 다옴이 엄마는 아이와의 정을 끊어달라는 데 이어 출국까지 앞으로 아이 앞에 나타나지도 말라고 합니다. 결국 아빠는 아이를 위해 엄마의 말을 들어줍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또 세상으로부터 사랑받는 다옴이가 되길 바란다. 그는 막 세상에 나온 시집 내지에 그렇게 썼다. 그게 그의 전부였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적어보는 마지막 기원이었다. 먼 훗날 아이가 한 편 두 편 시를 가슴에 담아둘 즈음에야 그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게 되리라. 그리고 자신을 프랑스로 보낼 수밖에 없던 아버지의 심정 또한 짐작하리라. 홍 사장의 의도대로 시집 표지에는 꽃 한 송이가 사뿐 올려졌다. 굴욕을 감수해가며 꾸민 시집이었다. 하지만 다행이었다. 떠나는 아이에게 건네줄 것이 생긴 셈이었다.
민과장은 만날 때마다 모르핀 맞는 것을 권했다. 그는 번번이 고개를 저었다. 전신에 경련이 일어났고 이를 악물어도 줄기차게 신음이 새어나왔고 정신마저 혼미해졌다. 이 년 넘게 아이가 겪었을 고통을 온몸으로 실감했다. 단 한 차례의 모르핀도 맞을 수 없는 이유였다. 그랬다. 그는 아이에게 속지 않은 심정으로 고통을 받아들였다. 아들아, 그동안 네가 이렇게 아팠구나. 출국하기 전날 아이는 아빠를 만나기 전에는 절대로 떠나지 않겠다고 떼를 씁니다. 결국 아빠는 아이를 만나 아이를 위한 시집과 엄마에게 다오미에 대해 상세히 적은 노트를 전달하죠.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아이가 자신에게서 정을 뗄 수 있도록 차갑게 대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목숨보다 소중한 아이를 떠나보내죠. 그리고 다오미가 전해준 조각을 들고 흐느낍니다. 그 조각은 아빠가 다오미를 보고 싶을 때마다 보라고 다오미가 자신을 조각한 것이었죠. 잘 가라 나의 아들아. 이젠 영영 너를 볼 날이 없겠지. 너의 목소리를 들을 길이 없겠지. 너의 따뜻한 손을 어루만질 수 없겠지. 다시는 너를 가슴 가득 안아볼 수 없겠지. 너에게 아빠의 깃보를 내어줄 수도 없겠지. 하지만 아들아, 아, 나의 전부인 아들아. 아빠는 죽어도 아주 죽는 게 아니란다. 세상에 널 남겨놓은 한 아빠는 네 속에 살아있는 거란다. 너는 이 아빠를 볼 수도 들을 수도 만질 수도 없겠지. 하지만 아빠는 언제까지나 너와 함께 앞으로, 앞으로 걸어갈 거란다. 네가 지칠까봐, 네가 쓰러질까봐, 네가 가던 길 멈추고 돌아설까봐 마음 졸이면서 너와 동행하는 거란다. 영원히. 어떠셨나요? 그동안 엄마의 모성애에 대한 이야기를 숱하게 들어보셨겠지만 이토록 가슴 시린 아버지의 부성애에 대한 이야기는 단연 가시고기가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의 첫 유튜브 영상이라면 가시고기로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의 교훈, 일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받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